연석, 수빈을 품에 안고 위험한 장면 속 보호 본능 폭발. 구, 십 화 비하인드 연석의 사려 깊은 제스처에 팬들 감동. 구 화와 십 화의 드라마틱한 비하인드 스토리는 단순한 촬영을 넘어선 진정성과 감동으로 가득 찼다. 특히 연석과 수빈의 긴박한 액션 장면은 많은 팬들에게 잊을 수 없는 순간을 선사하며 열띤 반응을 이끌어냈다. 이 장면은 액션 그 자체로도 훌륭했지만 연석이 수빈을 향한 애정과 보살핌을 보여준 순간들이 더욱 깊은 인상을 남겼다. 이날 촬영은 수빈이 위험한 상황에서 바닥에 쓰러지는 것으로 시작되었다. 상황의 긴장감은 극에 달했지만 바로 그 순간 연석이 등장하며 모든 시선을 사로잡았다. 그는 주저없이 수빈을 향해 달려가 그녀를 보호하려 했고 어떤 위험도 그녀에게 닥치지 않도록 모든 것을 걸었다. 특히 연석이 수빈을 잡아 자신의 품으로 안전하게 끌어안는 장면은 액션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었다. 단순한 연기라기보다 두 캐릭터 간의 깊은 유대감과 보호 본능이 그 순간을 더욱 빛나게 했다. 촬영이 끝난 후에도 연석의 사려 깊은 태도는 계속되었다. 수빈의 머리와 어깨를 가만히 쓰다듬으며 그녀의 상태를 확인하고 안심시키는 모습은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다. 그의 행동은 단순히 동료로서의 배려를 넘어선 따뜻함과 친밀함을 보여주었다. 이런 세심한 순간들은 팬들 사이에서 연석은 진정한 신사다라는 찬사를 끌어냈다. 또한 두 배우의 관계가 촬영을 통해 더욱 돈독해졌음을 알 수 있는 순간이기도 했다. 흥미로운 디테일 중 하나는 촬영 현장에서 두 사람이 신었던 커플 강아지 슬리퍼였다. 이 귀여운 슬리퍼는 긴장된 촬영 분위기를 부드럽게 만들며 배우들 간의 케미를 더욱 돋보이게 했다. 작은 디테일이지만 이는 두 배우의 친밀감을 시청자들에게 간접적으로 전달하며 장면을 더욱 완성도 있게 만들어줬다. 슬리퍼를 신은 채 농담을 주고받으며 촬영에 임하는 모습은 현장 스태프들 사이에서도 화제가 되었다. 연석과 수빈의 유대감은 단지 드라마 속 캐릭터에만 그치지 않았다. 촬영 내내 서로를 배려하고 응원하는 모습은 현실에서도 두 사람의 관계를 특별하게 느껴지게 했다. 특히 수빈이 위험한 상황에서 연석의 도움으로 안정을 찾는 모습은 많은 팬들에게 연석의 다정함을 각인시키기에 충분했다. 그의 손길 하나하나에는 수빈을 향한 진심이 담겨 있었고 그 순간은 시청자들에게까지 온전히 전달되었다.
구 화와 십 화는 단순히 긴박한 액션만 보여준 에피소드가 아니었다. 연석과 수빈 사이의 보살핌과 보호, 그리고 이를 통해 형성된 신뢰와 유대감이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이들의 관계는 점점 더 깊어지며 드라마 속 긴장감과 따뜻함을 동시에 선사하고 있다. 팬들은 앞으로도 두 배우의 케미와 이들이 만들어낼 더 많은 명장면들을 기대하고 있다. 연석의 세심한 제스처와 수빈을 향한 따뜻한 태도는 단순한 연기를 넘어 진정성을 담아내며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위험 속에서도 빛나는 그의 보호 본능은 단연 돋보였으며 이로 인해 두 배우는 물론 드라마 자체가 더 높은 평가를 받게 되었다. 팬들은 이제 다음 에피소드에서 두 사람이 또 어떤 순간들을 선사할지 더욱 큰 기대감을 안고 있다. 구 화와 십 화 방영 후 연석과 수빈의 연기에 대한 팬들의 반응은 그야말로 폭발적이었다. 하지만 단순한 칭찬을 넘어 팬들은 촬영 비하인드 스토리에서 드러난 연석의 사려 깊은 행동과 수빈의 프로페셔널한 모습에 더욱 깊은 감동을 받았다. 특히 이들이 공유한 친밀한 순간들, 그리고 강렬했던 액션 장면이 공개되며 팬들 사이에서 상상 이상의 의견과 반응들이 쏟아지고 있다. 가장 주목받은 장면은 수빈이 바닥에 쓰러졌을 때 연석이 그녀를 품에 안고 보호한 순간이다. 방송 직후 팬들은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연석의 따뜻하고 사려 깊은 모습에 대해 열띤 토론을 벌였다. 한 팬은 연석의 보호 본능은 진짜다. 그는 단순한 배우가 아니라 진심을 담아 연기를 하는 사람이라며 감탄을 표현했다. 또 다른 팬은 그가 수빈의 머리를 쓰다듬는 모습은 진정한 신사의 태도다. 이런 디테일이 사람을 울린다고 말했다. 이러한 반응은 단순한 드라마 장면에 대한 것이 아니었다. 촬영장에서 드러난 연석의 배려와 세심함이 팬들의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은 것이다. 그의 행동은 드라마 캐릭터를 넘어 현실에서도 훌륭한 동료로서의 모습을 보여주며 팬들에게 역시 연석이라는 신뢰를 심어주었다. 팬들이 놓치지 않은 또 하나의 요소는 두 배우가 촬영장에서 신었던 강아지 슬리퍼였다. 이 귀여운 디테일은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다. 한 팬은 긴박한 액션 장면을 찍고 나서 커플 슬리퍼를 신고 있는 두 사람의 모습이라니 너무 반전 매력이다라고 말하며 웃음을 터뜨렸다. 또 다른 팬은 슬리퍼 하나로도 두 배우의 케미가 느껴진다. 정말 사랑스럽다고 의견을 남겼다. 슬리퍼는 단순히 촬영 소품이 아니라 두 배우가 촬영장에서 보여준 편안하고 친근한 분위기를 상징하는 요소로 해석되었다. 이로 인해 팬들은 이런 디테일이야말로 배우들의 관계를 더욱 돋보이게 한다며 찬사를 보냈다.
위험한 액션 장면에서 수빈의 몰입도 높은 연기도 팬들 사이에서 뜨거운 화제를 모았다. 그녀는 촬영 내내 감정을 유지하며 연기에 혼신의 힘을 다했고 이러한 모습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안겼다. 한 팬은 수빈이 쓰러지는 장면에서 느껴지는 그녀의 집중력은 대단하다. 정말 최고다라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수빈의 연기는 단지 화면 속에서만 빛난 것이 아니었다. 그녀의 프로페셔널한 태도와 열정은 촬영장에서 함께한 스태프와 동료 배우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겼다. 팬들은 그녀의 성실함에 깊은 감사를 표하며 수빈은 진짜 보석 같은 배우다라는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연석과 수빈의 케미, 그리고 두 배우의 진정성 있는 연기는 단순히 드라마의 한 장면을 넘어 팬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겼다. 팬들은 이런 진정성 있는 연기라면 앞으로도 믿고 보겠다며 높은 기대감을 드러냈다. 또 다른 팬은 두 사람이 함께하는 모든 장면이 명장면이다. 앞으로도 이런 순간들이 많아졌으면 좋겠다고 말했다. 방송 후 몇 시간 만에 관련 클립과 비하인드 영상은 수백만 건의 조회수를 기록하며 팬들 사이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다. 두 배우가 만들어낸 진정성 있는 연기와 따뜻한 교감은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으며 이는 드라마의 성공에도 큰 기여를 했다. 연석과 수빈, 이들이 보여준 감동적인 순간들은 단순한 연기를 넘어 사람들의 마음에 깊은 인상을 남겼다. 팬들은 앞으로도 이들의 활약과 새로운 명장면들을 기다리며 응원을 보낼 것이다.